3. 민원 처리 담당자의 보호 조치. 1. 다만 보위한 영호보음 등 안전장비의 설치와 안전요원의 배치. 2. 민원인의 폭폭방하고 증수위한 휴영 녹전 등의 운영. 3. 다어 하당하는 행위로 민원 처리를 지방하는 민원인에 대한 퇴 또는 일출제. 1. 폭폭. 2. 무기, 흉기 등 위험한 물건의 소지. 3. 목정한 반복 중복 민원 제기, 공무방해 행위. 4. 그 밖에 다른 민원인이나 담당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입히는 행위. 4. 민원인의 폭폭 등이 발생한 경우 민담보치로서 담당자의 분리 또는 업무의 일시적 중단. 5. 민원인의 폭폭 등으로 인한 신정피해 치료 및 상담 지원. 6. 폭폭 등 영규 이행을 한 민원인에 대한 수사기관의 고발. 7. 담당자가 해당하는 민원인에 대한 고의하는 경우 해당 고소를 위한 행절지원. 8. 민원인의 폭폭 등으로 고고 손빼 등이 발생한 경우 담당자를 지원하기 위한 조치로서 관할 수법의 증증 제출 등 필요한 지원. 9. 민원인과의 전면 대안 일관시 설정. 민원별 특성을 고려하여 권장 시간을 달리 설정할 수 있다. 10. 다음의 경우 전면 종치. 그 조치 전에 해당 사유를 민원인에게 고지해야 한다. 1. 전화 또는 면담 중 민원인이 반복적, 지속적으로 욕설, 협박 등 폭언 또는 모욕 성희롱을 한 경우. 2. 전화 또는 면담에 대한 권장 시간을 상당히 초과하여 공무를 방해한 경우. 3. 민원 처리 담당자의 보호 조치. 조치리.